안녕, 마지막 날이에요. 3일차. 이거 먹을 거예요. 뭐가 있진 않고 그냥 기본. 잘 먹었다. 잘 잤다. 가다가 해장국집을 발견해가지고 아침을 먹으려고 차를 세웠습니다. 모이세 해장국입니다.
괜찮다. 그거 먹자.
나는 내장탕.
아, 저는 모이세하고 내장.
아침에 무거운 거 먹어줘야지. 감사합니다. 엄청 진해. 밥을 다 잘 먹었고 이제 산굼부리로 갑니다. 하! 와, 엄마도 항상 같이 해지. 하나, 둘, 셋. 우와. 산굼부리에 도착했어요. 국가지정문화재 천연기념물 제263호래요. 여기에 구출이라고 돼 있어. 구출. 아, 네, 안녕히 계세요. 우와, 갈대다. 열심히 오르는 중. 되게 금방 올라왔어요. 여기까지. 우! 여기가 산굼부리. 뭐지? 500원 넣어야 돼? 와, 짜다. 참나. 오. 까마귀가 앉아있네? 와. 우! 분화구. 와. 바람 장난 없어. 필카. 자. 5,800원인데 뭐가 없어.
많이 상담하셔가지고.
길이 좋네. 와우, 산굼부리 의자.
아까 이런 꼬시래미가 제 눈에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선글라스 끼고 다닐 거예요. 안 나왔어. 눈에 들어갔어.
황금불이.
산굼부리.
이게 나무하고 해서 어울려.
예. 산굼부리 끝. 어지간히 급하셨나봐. 이러고 계시네. 얼굴도 표정도. 아까 구출이라고 돼 있던 게 출구로 잘 바뀌었네. 이제 다음 코스로.
아들남매 그냥 한성.
또 간지러운 느낌이야. 사려니 숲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주차하러 오실 때는 사려니 숲길 붉은 오름 입구라고 검색하셔야 돼요. 그냥 사려니 숲길 검색해서 가시면 거기에는 앞에 아무것도 없거든요. 여기 길목에다가 세우셔야 돼요. 그리고 단점입니다. 사려니 숲길. 뭘까 이거? 와, 좋다. 나눔 둘레길, 미로숲길, 소망 담은 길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소망을 가득 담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엄마?
소망 가득 담아지는 것 느낌? 느낌적인 느낌? 아, 좋네. 고즈넉하네. 근데 저기나 여기나 똑같은 것 같은데?
그래도 소망을 담을 수 있잖아. 이 나무가 샥 있는 게 멋있긴 하네요. 짜잔! 사려니 숲길. 제주도에 있는 찐 숲길. 하나, 둘, 셋. 사려니 숲길! <laughs>
됐어? 알았어, 어지러워.
아니, 이걸 모든 관광지에 다 찍을 걸 그랬어. 와!
셀카 모드로 찍고. 야, 이렇게.
숲길 좋았나요?
밥 뭐 먹으러 가지?
제주시 간다며? 저희가 4시 50분 비행기라서 한 3시까지는 렌트카를 반납해야 돼가지고 이제 제주시로 넘어갑니다. 제주시로 넘어가려고 여기 사려니 숲길을 간 것도 있어요. 제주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국립제주박물관 갔다가 집에 갈 것 같아요. 고고!
있습니다.
국립제주박물관에 도착했어요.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국립박물관 들어갈게요. 관람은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인데 관람권을 주네? 저기 봐요. 위에 멋지죠? 박물관은 구경하기가 좀 힘들어요. 또 관심이 없어가지고. 자랑은 아니지만. 국립제주박물관 옥상정원.
되게 이쁘잖아. 안 이뻐?
일단은 이제
근데 난 여기 나무에서 찍어줘. 얘 제일 보이게.
밥을 먹고 민속사 박물관까지 한번 부셔보겠습니다. 계획이 없던. 일단은 민속사 박물관으로 고고 고고 <laughs> 고고 고고. 여기 자연사 박물관 도착을 했는데 반대편에 국수집이 있어요. 두 개나. 이리로 못 가? 아, 그러네. 어디를 가지? 미미국수랑 여기 3대 국수. 엄마, 가위바위보 하자. 내가 미미국수 할게. 가위바위보. 오케이. 3대 국수회관. 오! <laughs> 시럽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뭐야? 우와. 고기국수 먹어야지. 아, 국수 2종 물만두?
물만두 세트.
그래, 이걸로 시키자. 국수 2종에 물만두.
물만두? 그래?
물만두. 고기국수. 고기가 이만큼. 우리나라 TV 나가기 쉽네요. 우리도 TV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뭘?
우리 집 김치집으로. TV를 어떻게 나가셨을까?
그러니까 원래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는 말이 맞아.
배는 불러. 싹 먹긴 함.
그만하면 됐지 뭘.
아, 그만하면 됐지 뭐. 자연사 박물관. 저기 엄청 돌하르방도 있어요. 어른 2,000원.
25세는 할인이 되거든요.
저
근데
99년생까지입니다.
오예! 나 청소년. 청소년.
맞아, 기억이 안 나.
아, 진짜. 자연사 박물관.
아, 여기 훨씬 좋네. 왔다, 왔다.
여기 관람하지 말고 그냥 안으로 들어갈래?
아, 그냥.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
아, 여기 서야 다리가 움직여.
어.
그리고 이렇게 서면 다리가 움직여. 잘 서봐.
시간 되면 되는 게, 씨. 뭔 소리야.
얼굴이 탔다는데? 여기 이렇게 탔나?
어, 진짜, 진짜 잘했다. 야, 무서워.
제주도의 비와 바람을 잘 견디게 한 질긴 옷. 짜잔. 가옷 입어볼 수 있어요. 뮤지엄 샵.
네, 드릴게요.
네. 네. 엄마가 사달래.
아, 저리 나간다, 저리.
2번이랑 13번 같이 주세요. 2번이 13번. 빨리 차 타자.
왜?
피부 타.
민속촌 나갔다.
어우. 안 돼!
안타, 이 정도 가지고.
끝난 줄 알았는데 하나 더 있네.
제주 바다 전시관.
바다 전시관. 분수도 있어요. 우와. 길어, 길어. 길어, 길어. 와. 대박. 브라이드 고래. 개복치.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3억 개의 알이 있는데 그 중에 성체가 되는 것은 한두 마리에 불과할 정도로 생존율이 낮대요. 대박. 청상아리. 청상아리. 얘는 돌묵상어. 특별전시실이 또 있네? 뭐야?
바다 가는 게 뭐야?
바당이 바다야. 제주어로. 뭐야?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어씨, 뭐야? 뭐야?
위로. 아야.
어? 아, 여는 거구나. 아, 부실 뻔.
와.
아, 이게 끝이네. 출구. 구경 다 했다. 민속사 박물관. 바이바이. 민속사 박물관. 바이.
안녕.
제주도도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
이제 이 레이도 인사를 할 때야.
안녕.
자, 이렇게 렌트카 반납하면서 제주도 마지막 일정 끝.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목적 왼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렌트카를 반납했고 이제 공항으로 갈게요.
청주까지 가는 제주항공.
청주국제공항. 와. 아빠 웬일로 왔어?
아니 뭐 특별한 할 일이 없어서.
그랬어?
배고프죠? 에이, 야, 뭐 머리 빠마 했는데.
<laughs> 잘했네. 네, 감사합니다, 기사님.
현우는
애들은 어떻게 하게 됐어?
몰라.
애들한테 가야지 그럼.
<laughs> 아, 편하게 가게 생겼네, 우리 아빠 덕에. 이렇게 제주 여행은 끝.
아, 하지 마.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갑니다.